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의 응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집을 보다 보면 이 친구 굉장히 많이 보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다시 알아볼게요. 우리가 같이. 자, AC와 BD의 교점을 E라고 하고요. 삼각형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럴 때 여기에서 AB와 EF와 DC가 모두 평행하고요. 그 다음에 AB와 CD가 A 대 B의 길이를 가지고 있으면 얘가 길이가 A고 얘가 이 길이가 B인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가 AE 대 EC도 A 대 B의 길이비를 가지고 그 다음에 BE 대 ED도 A 대 B의 길이비를 가진대요. 자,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데 여러분이 이 모양의 도형을 보면 딱 보는 순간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렇게 나비 모양 두 개의 삼각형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어떤 선분의 길이비를 이용할 거냐 이렇게 생각해보면 여기에 있는 삼각형 ABC에서 생각하면 이쪽의 밑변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삼각형 BCD에서 생각하면 이 삼각형의 밑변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양쪽 밑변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길이비를 생각할 수는 없고 여기에 중간에 있는 이 나비 모양 삼각형 EAB와 그 다음에 ECD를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서 길이비를 먼저 찾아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삼각형 두 개는 지금 합동이죠. 아니, 합동이래. 닮음꼴이죠. 왜냐하면 여기가 서로 평행하니까 엇각이고요. 여기도 서로 엇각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 EAB와 ECD는 AA 닮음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얘기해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변의 길이의 비가 이 두 삼각형이 지금 나비 모양 두 삼각형이 닮았죠? 그러니까 우리 대응변의 길이비가 결국 나머지 대응변에도 길이비가 동일하게 적용이 되니까 얘도 A 대 B, 여기의 길이비도 A 대 B가 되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자, 우리가 이제 길이비, 각자의 길이비를 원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만 주거든요. 그리고 이 삼각형에서 만약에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뭐 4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주는 게 끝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나머지 삼각형의 길이의 비가 여기도 3대 4고 여기도 3대 4인 걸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는 이 삼각형에서 ABC에서 EF의 길이 혹은 여기에 삼각형 BCD에서도 공유하고 있는 EF의 길이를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노란 삼각형 하나로 저기 EF의 길이가 어떻게 생기는지 식 하나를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의 길이가 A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길이의 비가 B 대 A니까 여기가 B. 그런데 우리 지금 닮음 삼각형은 여기에 있는 CEF와 여기에 있는 CAB의 닮음을 이용할 거거든요. 그럼 여기가 A일 때 여기는 B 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A 더하기 B 이렇게 닮은 비를 이용해야 되겠죠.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이 큰 삼각형에서 A 더하기 B 대 그 다음에 B는 그 다음에는 A 대 여기에 있는 EF의 길이 이렇게 우리가 닮은 비를 써줄 수 있고, 그러면 EF의 길이 곱하기 A 더하기 B는 A 곱하기 B. 따라서 EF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A 더하기 B분의 A 곱하기 B를 하면 여기에 있는 EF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빨간 삼각형으로 해보셔도 똑같은 식이 나와요. EF의 길이는 변하지 않으니까요. 자, 그래서 선생님 지울 동안 이 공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EF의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여기 A와 B의 길이가 있을 때 A 더하기 B분의 AB 이렇게 곱해서 계산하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여기 EF의 길이를 간단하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공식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닮은 비를 가지고 직접 EF를 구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이 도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를 응용을 하려면 반드시 이 나비 삼각형을 먼저 찾아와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각형의 길이의 비를 다른 이쪽 변에도 길이의 비를 알려줘야 됩니다. 여기가 A 대 B니까 다른 삼각형들에도 여기가 A 대 B고 여기가 A 대 B의 길이 비를 가진다는 걸 알려줘요. 닮은 비가 모두 A 대 B라는 걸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면 우리가 1번에서 생각했을 때 이 삼각형에서 여기의 길이의 비가 A, 여기의 길이의 비가 B니까 이 삼각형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는요. 이제는 큰 삼각형 ABC와 EFC 두 개로 나눠지는 거죠. 이제는 닮은 비가 어떻게 되냐면 B 대 B 플러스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의 길이의 비도 B 대 A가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닮은 비를 어떤 걸 알고 싶으냐면 BC 대 CF, FC의 닮은 비를 알고 싶으면 전체니까 A 더하기 B분의 그때는 이 작은 삼각형의 B가 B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A 플러스 B 대 B의 닮은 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에서 생각을 하면, 반대 이렇게 더 큰 삼각형에서 생각을 하면, 자, 우리가 나비에서 여기가 A 대 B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A 대 B라는 걸 알았죠. 그래서 닮은 비가 A 대 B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자, BCD와 이제는 BFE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는 작은 삼각형의 길이의 비가 A, 그 다음에 큰 삼각형의 길이의 비가 A 플러스 B가 돼서 이제 BC 대 BF를 알고 싶으면 A 플러스 B 대 이제는 A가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2번과 3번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렇게 교차된 삼각형에서 한쪽 삼각형은 똑같이 길이비가 A 대 B일 때 하나는 A 플러스 B 대 B인 거고요. 한 삼각형은 A 플러스 B 대 A의 닮은 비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닮은 비를 헷갈리지 마셔라 하고 지금 여기 그림으로 확인을 시켜준 거예요. 자, 그럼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자, 아래 그림에서 지금 AB, EF, DC가 다 평행하고 이렇게 나비 모양도 있고 삼각형 두 개가 지금 겹쳐져 있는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물어봅니다. BE와 그 다음에 DE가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를 찾아왔으면 좋겠다. 자, 그럼 맨 먼저 누구를 살펴보기로 했어요? 이렇게 나비 모양의 삼각형 두 개, 닮음 도형 두 개를 찾았어요. 그래서 길이의 비가 10대 15니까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2대 3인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 이제는 이제 나비 모양 삼각형 말고 여기에 있는 큰 삼각형에서 생각을 해보면 2대 3의 닮은 비를 가지니까 BF 대 BC는 어떻게 되겠느냐? 아, 그러면 2대 5의 닮은 비를 가지겠구나. 그걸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물어봤습니다. EF의 길이가 얼마일까요? 그러면 자, 우리 닮은 비로 얘기해도 되죠. 2대 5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EF 대 15 이렇게 얘기해서 3배 해줬으니까 얘도 3배 해서 EF의 길이는 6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요. 6cm 여기는 적어줘야겠네요. 자, 우리가 힘들게 생각했던 식 어떻게 할까요? 10 더하기 15분의 10 곱하기 15, 150 이렇게 계산하면 25분의 150 이렇게 돼서 바로 6이라는 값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삼각형에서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XY의 값을 각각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먼저 우리는 길이비 찾아줘야 되죠? 길이의 닮은 비를 찾아줍니다. 그럼 3대 6이니까 여기가 1대 2, 여기도 1대 2라는 걸 확인을 시켜주고요. 지금 궁금한 거는 이 삼각형에서 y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ABC에서 먼저 우리가 x를 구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봅시다. 여기의 길이비가 2, 여기의 길이비는 3이니까 자, 삼각형 여기 EFC, 그 다음에 ABC 닮음이죠? 자, 그럼 해봅시다. EF, X 대 누구는 3은 X 대 3은 2 대 3 이렇게 되겠죠. 2 대 3. 따라서 X가 2라는 걸 우리는 금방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 y를 구하기 위해서 어느 삼각형을 확인해 볼까요? 여기가 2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큰 삼각형 BCD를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도 길이비가 1대 2니까 여기는 1대 3의 비를 가지는 걸 알 수가 있고 y 대 8은 1대 3 이렇게 닮은 비를 우리가 계산해주면 3y가 8이니까 y의 값은 3분의 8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x의 값은 2, y의 값은 3분의 8 이렇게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EF의 길이를 구할 때는 여러분이 자, 이거 손쉽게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닮은 비가 이쪽 삼각형에서 볼 때와 반대쪽 삼각형에서 볼 때 작은 삼각형의 닮은 비가 서로 달라진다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